미국 여행 가고 싶다고요? 근데 어떤 나라 사람들은 아예 시작도 못해요. 이 영상에서 미국 비자 받기 거의 불가능한 아시아 6개국을 소개합니다. 6위 캄보디아. 캄보디아는 신청자의 80% 이상이 거절됩니다. 이유요? 월 평균 소득이 달러 300 이하라 미국 체류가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게다가 2000년대 초반 많은 캄보디아인이 학생 또는 관광 비자를 받고 와서 미국에 불법 체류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모든 신청자가 잠재적 불법 체류자로 의심받아요. 서류가 완벽해도 인터뷰관이 느낌이 이상하다면 거절됩니다. 5위 베트남. 2024년에만 15만 명 넘게 미국 비자를 신청했지만 그중 절반 가까이가 거절됐습니다. 특히 농촌 출신은 소득 증명도 은행 기록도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더 큰 문제는 과거에 일부 에이전시들이 가짜 서류를 만들었던 사건들 덕분에 지금은 정직한 사람들도 의심부터 받고 있어요. 4위 북한. 북한은 미국 대사관도 없고 비자 시스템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게다가 북한 주민은 해외여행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죠. 만약 제3국에서 신청하더라도 미국은 국가안보 위협으로 간주해 거의 모든 신청을 거절합니다. 2023년 발급된 비자 0건입니다. 3위 이란. 이란은 미국과 외교가 단절된 상태라 터키나 아랍 에미리트 같은 제3국에서만 신청이 가능해요. 하지만 비자 거절률은 무려 70% 이상. 이유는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군 복무, 종교단체 활동, 정부 관련 경력이 있으면 거의 다 거절됩니다. 심지어 미국 명문대에 장학생으로 합격한 학생도 비자를 못 받은 사례가 있어요. 2위 아르메니아. 전쟁도 없고 미국과 싸우는 나라도 아닌데 왜? 아르메니아는 미국에 도착해서 망명 신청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대사관 측은 모든 신청자를 잠재적인 망명자로 의심합니다. 평균 소득이 달러 400도 안 되고 서류가 조금만 이상해도 거절. 2024년 승인율은 35%도 안 돼요. 1위 필리핀. 미국의 오랜 우방국인데요. 2024년 기준 20만 명이 비자를 신청했지만 절반이 거절당했습니다. 특히 젊은 미혼 여성이나 저소득층은 불법 체류할 가능성 높다는 이유로 자동으로 의심받아요. 미국 비자 시스템은 개개인의 상황보다는 과거 통계와 국가 이미지에 따라 판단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정직한 신청자도 과거 타인의 잘못 때문에 피해를 볼 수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